26절에서 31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이 예수를 본문 말씀 가지고 주님이 십자가 지고 예루살렘 성을 나가던 그 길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이 제목은 큰 의미를 둔다기보다는 그냥 상징적인 의미만 가지고 제목을 지었습니다. 오늘 이 본문을 보니까 이제 그 예수님께서 빌라도에 의해서 이제 죄 없다 세 번이나 판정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지도자와 백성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라 이렇게 요구하여서 빌라도가 자신의 손을 씻고 예수님을 그들에게 내어줍니다. 자, 그렇게 예수님은 이제 예루살렘 성으로부터 그 십자가를 지게 되실 골고다 언덕까지 자신의 십자가를 지고 이제 가시는데, 오늘 우리가 읽었는 26절에 보면은 앞에 이야기 어떤 사정 상황을 설명하지 않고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들이 예수를 끌고 갈 때에 시몬이라는 구레네 사람이 시골에서 오는 것을 붙들어 그에게 십자가를 지워 예수를 따르게 하더라. 이렇게 시몬이라는 사람의 이야기가 갑자기 시작됩니다. 시몬이라는 사람은요, 구레네 사람이라고 소개되고 있는데 예수님의 십자가를 진 사람입니다. 구레네라는 곳은 지금 예수님은 예루살렘에 있는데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이 왼쪽 편이 지중해고 지중해 옆에 가나안 땅이죠. 이 가나안 땅 위로 가면은 시리아고 밑으로 가면은 돌아서 여기가 지금 아프리카입니다. 아프리카. 이렇게 되겠죠. 여기가 아프리카예요. 아프리카. 자, 그런데 그 아프리카 중에서도 동북 아프리카의 오늘날로 치르면 리비아라는 나라의 중에서도 트리폴리라는 곳, 거기가 바로 오늘나라의 트리폴리가 이 구레네라는 곳 지명입니다. 거기에 사는 사람이에요.
이 지역은 그 유대인 본국을 떠났던 유대인들이 많이 살아가는 그런 지역입니다. 이 시몬은 바로 거기 사람이죠. 그런데 이 사람이 오늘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게 돼요. 예수님이 이전에는 십자가를 지고 출발을 하셨어요. 그런데 밤새 그 빌라도의 법정에서 또 헤롯 궁에서 다시 빌라도에게 와서 군사들에게 그 시달리고 또 고문을 받으시고 이렇게 한 채찍에 맞으시고 그러한 이유들로 인해서 예수님은 더 이상 십자가를 질 수 없어서 원래 로마의 형법에는 자기 십자가를 자기가 지게 돼 있지만 오늘 군사들에 의해서 강제적으로 이 시몬이라는 사람에 의해 이 대신 지고 가게 된 것입니다. 시골에서 오던 중에 붙잡혔다 했으니까 예루살렘 성내가 아니지요. 예수님이 성내에서는 지고 가시다가 성 밖에서 이제 지지 못할 상황이 되자 이렇게 올라오던 시몬이라는 사람을 군인들이 붙잡아가지고 강제로 예수님의 십자가를 대신 지고 예수님 뒤를 따르게 했던 것입니다. 이 시몬이라는 사람은 이렇게 우연히 성경에 등장해서 지나가는 사람처럼 보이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이 시몬이라는 사람은요, 그 성경에 나오는 루포와 알렉산더라는 사람의 아버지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과의 만남이 여기서 끝나지 않아요. 이 시몬은 오순절이라는 그 유월절이라는 그 절기를 지키기 위해서 저 아프리카에서 그 유월절 절기 동안에 이렇게 예루살렘에 와서 아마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 올라오던 중에 이런 일을 당했는데요. 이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는 일이 그를 완전히 바꾸어 놓았습니다. 그리고 그는 성경 신약 시대에 아주 유명한 사람 중에 하나가 되었는데 그의 두 아들 루포와 알렉산더도 그 신약 교회에 잘 알려진 사람입니다. 마가복음 15장 21절에는 이 사실을 이렇게 말합니다. 마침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인 구레네 사람 시몬이 시골로부터 와서 지나가는데 그들이 그를 억지로 같이 가게 하여 예수의 십자가를 지우고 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알렉산더와 루포라는 사람이 그 누구인지를 알고 있는 거죠. 이 제자들이 알고 있고 그들의 아버지 시몬이 예수님의 십자가를 강제로 지게 됐다 하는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은 이 시몬의 아내이자 루포와 알렉산더의 어머니는 바울과도 아주 친밀한 관계였습니다. 우리 로마서 강의할 때 마지막 안부 인사할 때 나왔었죠. 16장 13절에 주 안에서 택하심을 입은 루포와 그의 어머니에게 문안하라. 그의 어머니는 곧 내 어머니니라. 이렇게 바울이 자기 어머니라고 말을 합니다. 얼마나 바울하고 친밀해야 어머니라고 이야기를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성경에서 시몬이라는 사람이 느닷없이 등장해서 재수 없이 군인들에게 잡혀서 십자가 지고 이렇게 끝나버린 한 사람, 엑스트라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기 쉬운데, 이렇게 우연히 지게 된 이 일로 인해서 그 온 가족이 구원을 받았고 하나님 나라에 크게 사용되어지는 그저 유월절을 지키는 유대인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영생을 얻은 하나님의 자녀로 된 계기가 이 강제로 십자가를 진 이 계기로 말미암아 되었고, 그 계기로 예수님을 믿게 되었다 하는 것을 우리가 이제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우연찮은 이 일이 그 가족에게 구원을 줬을 뿐만 아니라, 그러나 그는 본의 아니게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랐다. 그런데 그게 이런 결과를 낳았다가 우리에게 많은 의미를 던져줍니다. 자, 이게 우리가 이제 구레네 시몬에 대한 이야기이고요. 그리고 이제 26절에 이어져서 27절에 넘어가면은 또 백성과 및 그를 위하여 가슴을 치며 슬피 우는 여자의 큰 무리가 따라오는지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이 예수님의 뒤를 따르는 이 무리들에 대한 언급이 다른 성경에는 안 나와요. 이 누가복음에만 나옵니다. 자, 그런데 뭐라고 하고 있습니까? 또 백성과 및 그를 위하여 가슴을 치며 슬피 우는 여자의 큰 무리가 따라오는, 예수님을 따라오는데 두 무리죠. 하나는 백성, 그리고 또 하나는 및 가슴을 치며 슬피 우는 큰 여자의 무리가 예수님을 따랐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 백성들은 지금 예수님을 정죄한 사람들, 오늘 우리가 그 사도행전에서도 보았던 관리, 서기관, 대제사장들, 이런 사람들과 대조되는 백성이라 이렇게 지금 나오고 있고요. 그 뒤에는 또 큰 여자의 무리가 이렇게 또 등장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애곡하는 많은 여자들과 관리가 아닌 일부 작은 소수의 백성들이 예수님을 따랐다 하는 그 이야기 속에서 이 여자들이 언급되는 이유는요, 다른 성경에 안 나온다 그랬잖아요. 누가가 이런 의도를 가지고 적는 거죠. 그 당시의 여자들은 천대받았죠. 그러니까 천대받던 여자들이 이 길을 누가 따라갔어야 될까? 주님의 제자들이 따라갔어야 되죠. 이 모든 이스라엘 백성이 따라갔어야 되는데, 천대받는 여자들이 제자들이 가야 했을 그 길을 갔다는 이 사실을 통해서 구원과 하나님의 나라가 이렇게 가난하고 보잘것없고 천대받는 자들의 것임을 드러내기 위해서 이렇게 여자들의 큰 무리를 등장시켰고, 관리들과 기득권층과는 다른 소수의 백성들을 이렇게 등장시켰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자, 우리가 세 번째로 또 살펴볼 것은 그 다음 절입니다. 예수님께서 돌이켜 그들을 향하여 이르시되 라고 말하면서 31절까지 예수님의 두 가지 이야기가 나옵니다. 첫째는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희와 자녀를 위하여 울라는 거죠. 예루살렘 딸들아, 나를 위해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하여 울라. 그리고 그 이유를 설명합니다. 큰 비극이 이를 것이다 라고 설명을 합니다. 어떤 정도의 비극이냐? 보라, 날이 이르면 사람이 말하기를 잉태하지 못하는 이와 해산하지 못하는 배와 먹이지 못한 적이 복이 있다 하리라. 살아있는 게 고역이죠. 살아있는 게 힘든, 살아있는 것 자체가 저주가 되는, 생명이 태어나는 것은 항상 복이죠. 그러니까 잉태한다는 것은 복 중에 복입니다. 해산한다는 것은 참 복이 있는 걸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해산을 다해서 젖을 먹이는 것은 참으로 복이 있는 겁니다. 이 복이 저주가 된다. 그 정도로 지금 이 시대에 살고 있고 이 시대에 태어났다는 것 자체가 불운한 일이다, 불행한 일이다 라고 말하는 그런 날이 이를 것이다. 그러니까 그 일을 나를 위해서 너희가 슬퍼하며 너희와 너희 자녀들을 위하여 울라, 이렇게 예수님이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30절에 보면 그때에 사람이 산들을 대하여 우리 위에 무너지라 하며 작은 산들을 대하여 우리를 덮으리라 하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이것은 성경에 있는 말씀입니다. 호세아 10장 8절에 보면은 이스라엘의 재 곧 아웬의 산당은 파괴되어 가시와 찔레가 그 제단 위에 날 것이니 그때에 그들이 산더러 우리를 가리라 할 것이요 작은 산더러 우리 위에 무너지리라 하리라. 이런 호세아서의 말씀을 인용한 것이죠. 예수님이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이거는 그만큼 괴로움이 크다는 얘기입니다. 산들이 얼마나 괴로운지 차라리 나를 덮었으면 좋겠다. 내 위에 무너졌으면 좋겠다. 라고 말한 겁니다. 우상숭배와 그러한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 심판이 날이 이를 때에 그 심판이 얼마나 무섭고 두려운지 차라리 산이 나를 덮쳤으면 좋겠다. 이것이 호세아의 하나님이 선지자를 통해서 받을 형벌에 대해서 하신 말씀인데 그 말씀을 인용하는 거죠. 구약에도 그들이 계속하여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았던 것처럼 우상을 숭배했던 것처럼 그리하여 하나님이 이 두려운 날이 임했던 것처럼 예수님 당시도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고 하나님 나라의 증거를 받지 않고 인본주의가 돼서 자기들의 전통과 자기들의 형식에 매여가지고 하나님을 내치고 있는 이들에게 이렇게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앞에 태어난 것이 저주라고 느껴질 만한 날이 올 때에 이 고통이 얼마나 심하면 사람들이 산들에 대하여서 우리에 무너져 버려라, 차라리 우리 작은 산들에 대해 우리를 덮어버려라, 이렇게 말을 할 정도로 고통을 받는 날이 될 터이니 너희는 이 일을 위해 너희와 너희 자신을 위해 자녀를 위해 울라. 지금 예수님을 따라오며 우는 여인들과 백성들에게 예수님 하시는 말씀입니다. 그러면서 한마디 더 하십니다. 푸른 나무에도 이같이 하거든 마른 나무에는 어떻게 되리요? 이런 말씀을 하시죠.
이것은 무슨 말인가 합니까? 세상이 받게 될 더 두려운 형벌을 지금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가 1차적으로 생각을 해볼 때 푸른 나무는 예수님을, 마른 나무는 이스라엘로도 볼 수 있죠. 예수님에게 이렇게 저거 하는데 너희들은 어떻게 되겠느냐 이런 말씀으로도 생각할 수 있지만 저는 좀 다르게 생각합니다. 푸른 나무는 이스라엘, 마른 나무는 이방과 세상이다. 저는 이렇게 해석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살아있는 이 푸른 이스라엘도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그 마음에 하나님을 두지 않고 순종하지 않고 회개하지 않잖아요. 이럴 때에 이런 날이 이를 터인데 하물며 하나님을 모르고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이방, 마른 나무, 이 세상, 마른 나무인 이 세상은 얼마나 더 큰 두려운 형벌이 임하겠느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세상이 더 큰 형벌을 받을 것이다 라는 말씀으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우리가 살펴보았는데요. 자, 이 중에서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잠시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예수님은 예수님 자신을 보고 그 슬픔과 그 고통 때문에 그것을 위하여 우는 여인들을 향해서 자기를 위해 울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왜 그러시는가? 왜 울지 말라 하시는가? 예수님은 지금 가셔야 될 길을 가고 계신 거예요. 사실은 그 길을 가셔야 우리가 구원받죠. 안 당해도 되는, 마지못해 받는 그런 어떤 고난의 슬픔을 말씀하시는 게 아니에요. 이것은 그런 줄 알면서도 주님이 자신의 의지로 지금 가고 계신 거예요. 반드시 그렇게 해야만 이스라엘이 구원을 받는 거죠. 그러니까 이 일은 오히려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기쁨이 되는 그런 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작 울어야 될 것이 있다면 그것은 예수님이 지금 죽으러 가시는 그 십자가의 형벌이 아니고 이스라엘의 큰 죄악이죠. 정작 울어야 되는 것은 이스라엘의 회개되지 않은 이 죄악이에요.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하나님을 모르는 이 무지예요. 하나님에 대해서 관심이 없고 애끓지 않는, 하나님의 복음을 받아들이고 싶지 않은 자기들만의 그 신앙에 빠져서 살아가는 엉터리 신앙을 가지고도 괜찮다고 말하고 기꺼이 예수를 죽이려고 내어주는 그런 회개되지 않은 백성들의 죄악, 이걸 위해 사실은 여인들이 울어야 되는 거죠. 우리 아이가 이렇게 자라지 않는데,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데, 하나님을 향해 살아갈 마음이 없는데, 말씀의 뜻이 무엇인지를 정작 모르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자녀들을 위해서 그 자녀들이 장차 그렇게 감으로 말미암아 받게 될 그 두려운 형벌을 생각하며 떨리는 마음으로 자녀들을 위하여 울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는 것, 이것이 문제이기 때문에 예수님은 자신을 위해 울지 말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지만 이들은 회개하지 않아요. 결국 하나님을 믿지도 않고 받아들이지도 않고 AD 70년경에 그리하여 티투스라는 로마 장군에 의해서 멸망받아요. 이렇게도 예고하시고 슬퍼하셨건만 그들은 멸망을 당하죠. 그리고 이 이야기는 예루살렘의 멸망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마지막에 심판날도 의미하는 겁니다. 자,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더 생각해 볼 건 뭔가 하니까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고 가시던 이 길에 지금 자신의 십자가도 지지 못할 만한 그런 상황에서 지금 이 이야기를 하셨다는 거예요. 짧은 이야기가 아니죠. 제법 긴 이야기입니다. 요 단어 그대로 이야기했다고 해도 제법 긴 이야기입니다. 얼마나 괴롭고 얼마나 힘든 순간에 지금 예수님이 얼마나 간절한 마음으로 이 이야기를 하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놓치면 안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회개하지 못해서 망했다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오늘날도 많은 사람들은 경고받음에도 끝내 회개하지 않고 있어요. 그리고 세상은 반드시 멸망당할 겁니다. 회개한 사람들만이 구원을 얻겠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본문 속에서 오늘 우리는 우리가 울어야 되는 것이 무엇인가? 주님의 그 십자가 지심을 생각하는 성찬에 있어서 우리가 주님의 그 고통을 생각해야 되는가? 아니면 오늘 이 사랑을, 큰 사랑을 알고도 기뻐하지 못하는 우리의 심령과 우리의 자녀들의 상태, 이 큰 사랑을 알고도 회개하지 않는 우리의 삶과 우리 자녀들의 마음가짐, 이거를 우리가 슬피 울며 생각하며 회개해야 되는가? 아니면은 그저 성찬에 주님의 십자가 지심에 대한 애통으로 끝날 건가 하는 이러한 생각을 우리로 하여금 하게 만드는 주님의 말씀이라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회개하고 주님을 따라야 합니다. 주님이 십자가를 지고 예루살렘 성 밖으로 나가던 그 길에서 벌어진 이 일이 우리들에게 교훈이 되어야 됩니다. 시몬처럼 강제로 주를 따르게 된 자들이 그렇기 때문에 복이 있죠. 때때로 오늘 우리들은 원치 않게 하나님을 믿게 되고 하나님의 일을 하게 되고 또 우리 삶에 강제적으로 자기가 자원한 게 아니라 강제적으로 희생하고 손해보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런 사람들은 복이 있습니다. 복이 없는 사람들은 고집을 부리며 하나님의 일을 하지 않으려고 하고 오히려 감정적인 것으로 주님을 향해 우는 이런 사람들이 복이 없죠. 차라리 시몬처럼 강제로 주를 따르게 된 사람들은 그 가족이 다 구원을 얻어서 영원한 생명에 들어가는 그런 복을 얻은 것이죠. 우리가 우리 몫에 지인 십자가를 지고 따라야 되는데 내가 자원해서 따르면 얼마나 좋겠습니까마는 하나님에 의해서 강제로 졌어도 그것은 복이 있다는 겁니다. 우리들 중에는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예. 자기의 신분 때문에 자기의 뭐 때문에 강제로 이렇게 하는 사람들도 주님의 십자가를 지면 그 하나님께서 그것을 통해서 은혜를 주신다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다 이 시몬처럼 마지못해 알지 못해 강제로 이렇게 주님을 따르는 사람들이기를 바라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권면받은 여인들처럼 울며 애통하며 우리 자신과 우리 자녀들의 죄를 위하여 우는 것으로 회개의 그 통회하는 심령을 갖는 것으로 주님을 따르는 것이 더 복된 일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그저 한 시간 예배 설교의 시간으로 맞춰서는 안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것이 우리의 삶이 되어야 됩니다. 내가 하나님을 위하여 내가 주를 따르는 일에 있어서 오늘 나의 감정과 나의 생각 그런 것들로 인하여 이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주님을 외면하고 주님을 죽는 자리로 내쫓고 그러고 있지 않는지, 아니면 그저 형식적으로 애통하며 울며 주님의 죽으심만 슬퍼하고 있는지, 우리는 자신이 무지하지 않은지를 돌아봐야 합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는 정신을 차려서 내가 무엇을 봐야 되는지를 깨달아야 됩니다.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에 대해서, 오늘 내가 이 세상에 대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때문에 어떻게 따르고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에 대해서, 오늘 내가 나의 이 죄성을 얼마나 느끼고 회개하면서 애통해하면서 나와 자녀들을 위하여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는지, 죄와 얼마나 싸우려고 하고 있는지, 나의 고집과 얼마나 싸우려고 하고 있는지, 이것이 바로 복된 주님을 따르는 길에 권면받는 길이라는 겁니다. 주님에 의해서. 그러나 그러지 못하고 강제로 따르는 자도 복이 있다는 겁니다. 이런 이유에건 저런 이유에건 우리는 주님을 따라야 합니다. 주님을 따르는 것만이 오늘 우리에게 참으로 복된 길임을 명심하면서 우리 남은 생에 우리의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복된 사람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